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사일 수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시월 십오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종-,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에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해 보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시월 십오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대성파인텍, 화인베스틸, 손오공, 광명전기, 코아스 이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 종가 기준이란 거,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월 십오일 갭상승 종목으로 대성파인텍, 화인베스틸, 손오공, 광명전기, 코아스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clears throat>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기관들의 매물이 나오면서 양시장 생각보다 많이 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도 어, 조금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은 개인들의 매수세가 그걸 좀 받쳐줬다는 부분이 좀 긍정적이다 할 수 있고요. 지금 코스닥, 코스피 지금 수급상에 조금 달리 움직이고 있지만 어, 전반적으로는 개인들의 주도하면서 시장을 받쳐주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확실하게 상승으로 방향을 잡았지만 어, 변동성 있는 부분이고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전 글로벌적으로 봐도 지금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하는 분위기여서 어, 여기서 좀 멈추지 않는다면은 다시 이제 경제적 제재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투자 심리가 상당히 빠르게 다시 한번 꺾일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 유동성의 힘이라든지 각국의 이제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투자 심리를 어, 조금 자극하는 부분도 있어서 지금은 어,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이 맞았고요. 그래서 상승이 나올 때는 수익난 종목 한에서 현금 비중을 늘려가시고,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으로 고점에 대한 부담감은 있지만 그래도 음, 상승 추세 유지하면서 어, 현금과 주식 모두 어, 들고 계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어, 방향성을 맞추기보다는 어, 종목별로 대응 전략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전기전. 서전기전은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여기 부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삼 퍼센트 가까이는 공략할 수 없었기 때문에 개장 단타는 공략할 수 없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국영지앤엠, 국영지앤엠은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그리고 디엔에이링크는
매도 신호 발생.
어, 기준가를 잡았던 부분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음, 오늘장 공략할 수 없었고요. 하지만 <clears throat> 아우.
삼 퍼센트 이상은, <clears throat> 삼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스웍은 오늘 거래 정지가 됐지만, 어, 액면 분할하는 부분, 어, 무상증자하는 부분이 있어서, 음, 공략하기 좀 힘들었다는 부분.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서전기전, 어, 국영지앤엠, 디엔에이링크 이게 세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자, 그렇다면 시월 십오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성파인텍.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는 음, 과거는 지우고 보시는 것처럼, 음, 그냥 박스권에서, 어, 상승이 나왔고 잠시 눌림 주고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추가적인 상승이 한 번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천삼백육십오 원, 이천삼백육십오 원이면은, 어, 매물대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일 차적으로 이천오백 원까지 한번, 이천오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어, 음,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 음, 그렇다면 여기까지 이천육백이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일 차적으로 이천이백사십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이천이백사십 원에 지지가 나온다면 여기서 매수타임이 온다. 그러면 기준가 이천삼백육십오 원까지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부터는 단기적으로 이천오백육십 원, 이천오백육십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어, 반등이 나온다. 어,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럼 바로 위에 마디 가격 이천이백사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를 지지 못한다. 그러면 이천사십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천구백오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천팔백사십 원, 사십오 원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천칠백오십오 원, 천육백칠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는, 음, 기준가 이천삼백육십오 원 잡고 이천오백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그럼 이천육백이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천이백사십 원, 이천이백사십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타임 오면 바로 기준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지지 못한다. 그럼 이천백육십 원, 이천사십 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천구백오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천팔백사십 원, 천칠백육십 원, 천육백칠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천구백오십 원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하면서 기준가 이천삼백육십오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매수 신호 발생.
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성, 대성파인텍은 기준가 이천삼백육십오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수 신호 발생.
자, 두 번째로는 화인베스틸. 자, 화인베스틸도 거의 비슷한 흐름이지만 아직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어, 중요 부분에서 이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갭으로 뜬다면 충분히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천구백칠십오 원, 이천구백칠십오 원이면 최근 고점 부근, 여기 돌파 여부가 삼천오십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삼천백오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면 삼천이백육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오버슈팅으로 삼천삼백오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 일 차적으로 이천팔백육십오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이천칠백칠십 원, 이천칠백칠십 원도 지지를 못한다. 이천육백팔십 원, 이천육백팔십 원도 지지를 못하면 이천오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화인베스틸 같은 경우는 음, 급등이 나오면 이렇게 윗꼬리에 달 수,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마디가격 부분에서 어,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면 바로 위에 마디가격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화인베스틸은 기준가 이천구백칠십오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삼천오십 원 돌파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 돌파하면 삼천백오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 그럼 삼천이백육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삼천삼백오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천팔백육십오 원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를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이천칠백칠십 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천육백팔십 원의 지지 여부, 여기도 지지 못하면 이천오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화인베스틸은 기준가 이천구백칠십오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손오공. 음, 손오공은 코로나 이후 어, 좀 반등이 나왔지만 추세적으로 보면은 어, 이런 상황에서 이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좋고, 단기적으로 보면 추세 조금씩 들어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윗꼬리가 많이 달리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갭으로 뜬다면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천구백팔십오 원. 자, 천구백팔십오 원이면 일 차적으로 이천삼십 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이천칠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clears throat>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면 이천백이십 원, 이천백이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면 최근 여기 이 부분 이천백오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천구백삼십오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천팔백팔십오 원, 천팔백팔십오 원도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천팔백사십 원, 천팔백 원, 천칠백오십오 원 이런 식으로 음, 천칠백이십오 원, 천육백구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손오공 같은 경우도 변동성을 키워갈 때 빠르게 키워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준가 천구백팔십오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이천삼십 원 여기 돌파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 돌파하면 이천칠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 그럼 이천백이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더 나온다 그럼 이천백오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는데, 슈팅이 나올 때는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두 배 이상 많아져야지 매물을 소화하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한번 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천구백삼십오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럼 천팔백팔십오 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천팔백사십오 원, 천팔백 원, 천칠백오십오 원, 천칠백삼십 원, 천육백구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마디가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매수 타이밍이 온다 그럼 바로 위에 마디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손오공은 음, 기준가 천구백팔십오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광명전기.
광명전기는 추세적으로 긴 호흡으로 봤을 때는 추세적인 하락 속에 있지만 어, 단기적으로 보면은 조금씩 들어 올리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이게 한 번쯤 음, 거래량이 터지면서 변동성을 키워가는 부분들, 음, 충분히 오늘장에서는 강한 양봉, 꽉 찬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갭을 만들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고요. 일 차적으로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천이백팔십오 원. 자, 이천이백팔십오 원이면 단기적인 매물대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천삼백구십오 원, 이천삼백구십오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최근 고점 오월 이십팔일 최근 고점 이천사백팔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천이백십 원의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 지지 못한다 그럼 이천백사십 원, 이천칠십 원, 그리고 이천 원, 천구백삼십오 원, 천팔백오십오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광명전기 같은 경우는 기준가 이천이백팔십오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이천삼백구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하면 최근 고점 이천사백팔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천이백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음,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 매수타임 오면 기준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지지 못한다. 이천백사십 원, 그리고 이천칠십 원, 이천 원, 천구백삼십오 원, 천팔백오십오 원 이렇게 마디가 설정하시고요. 마찬가지로 그 부분, 마디가 설정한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 매수 타이밍 올 때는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두 배 이상 많아진다면 매물을 다시 소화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위에 마디가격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광명전기 같은 경우는 음, 단기적으로는 추세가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준가 이천이백팔십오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아스. 자, 코아스도 광명전기와 좀 비슷한 흐름입니다. 지금 추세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 과거에도 한 번씩 이게 상승이 나오고, 최근에는 코로나 이후에 어, 회복하는 흐름이 못 나오고 있지만 음, 단기적으로 접근을 한다면 음, 추세를 변동성을 키워가면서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래량도 가끔씩 터졌기 때문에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는 만들었고요. 자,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천이백삼십 원. 자, 천이백삼십 원이면 최근 고점 천이백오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여기 돌파 여부가 먼저 나와야 되고요. 여기 돌파한다 그러면은 천이백구십 원, 천이백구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 천삼백삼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오버슈팅이 좀 더 나온다면 천삼백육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럼 천칠백, 어, 천이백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단기적으로 천백칠십 원, 천백칠십 원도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천백사십 원, 그리고 이백일 이평선과 백이십 일 사이에 있는 천백이십 원, 그리고 천백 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천팔십 원, 천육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코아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천이백삼십 원 잡고 일 차적 천이백오십오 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 돌파할 때 돌파하면 천이백구십 원까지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오면 오월, 유월 달에 고점 부근 천삼백삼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여기서 오버슈팅이 좀 더 나오면 천삼백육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천이백 원의 지지 여부, 천이백 원 지지 못한다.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천백칠십 원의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천백사십 원, 그리고 이백일 이평선과 백이십일, 백이십일 이평선 사이에 있는 천백이십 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천백 원, 천팔십 원, 천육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마디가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마찬가지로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럼 바로 위에 마디가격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코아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천이백삼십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대성파인텍, 화인베스틸, 손오공, 광명전기, 코아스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단타보다는 스윙으로 어, 매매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좀 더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근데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마디가격에서 횡보하다가 어, 매수 타이밍 오면 어떤 특징이 나오는지 그런 거 좀 살펴보시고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시월 십오일 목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